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절로 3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현대인들은 하루도 약속 없는 날이 없을 정도로 시간이나 내용상 약속이 많습니다. 약속은 지키기 위해서 하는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한 약속도 지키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하튼 오늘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예수님의 약속은 무엇일까요? 무수하게 많이 있지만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26절로 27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예수님의 약속은 신자에게 세상 사는 동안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은 평안을 주시겠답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있다 마다 하는 잠시지만 주께서 주시는 평안은 중단 없는 평안입니다. 예수께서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평안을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주실까요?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보혜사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셔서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주의 평안을 주실 것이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 말라고 약속하셨습니다. 2절로 3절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약속은 기독 신자가 죽게 되면 영원히 살 거처를 예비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믿는 모든 신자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셨다는 말씀을 믿습니까? 예수께서 거처 예비하시면 다시 오셔서 그가 계신 천국에 신자를 있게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로 17절, 전능하신 예수 공중재림하실 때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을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 몸처럼 삽시간에 부활시키시고 그 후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지 않고 예수 믿고 있는 사람은 부활하신 몸처럼 삽시간에 변화시켜서 함께 공중 구름 속으로 끌어올리시어 예비하신 왕국에서 그리스도와 천년간 왕노릇하게 하실 겁니다. 삽시간에 일제히 부활한 사람들과 변화받은 사람들의 몸은 어떤 몸일까 궁금하시죠? 고린도전서 15장 52절로 53절, 예수께서 죽었다 살아나신 몸처럼 썩지 아니할 신령한 몸으로 영생할 겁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절, 공중 구름 속 왕국에서 예수 믿었던 이들이 천년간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을 끝내면 전능하신 예수께서 예비해 주신 그 왕국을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예루살렘에 내리실 것인데, 이것을 예수 지상재림이라 하고 실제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실제 천국이 위치할 지역에 대하여 깊이 생각해 보셨습니까? 창세기 3장 24절, 하나님이 아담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 즉 천사들과 두루도는 벼락에 해당하는 불, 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다는 말씀에 근거해서 중세 유럽의 기독교인들은 예루살렘이 에덴 동산 동쪽에 있었다고 믿었습니다. 저도 공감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3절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신 전능하신 예수께서 아담 죄 때문에 기쁨의 뜻인 에덴 동산이 사라진 자리인 예루살렘 땅에 죄 없는 천국을 이루실 겁니다. 요한이 계시로 본 천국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신부가 남편을 위해 단장한 것 같더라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로 4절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실 천국에 가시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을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예수님의 약속은 신자가 세상 살 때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은 주의 평안과 죽게 되면 영원히 살 거처를 예비해 주시겠다는 약속인데요. 준비가 마무리 단계입니다. 그러므로 소망 중에 기뻐하시고 열심히 신앙생활 잘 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